우리가 인생의 오십다섯에 이 운에 맞닥뜨릴 때에는 음양이 교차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이 시기들을 맞이하게 돼요. 만약에 이때 삼재가 만약에 겹쳤다, 또 삼재가 아니더라도 오십다섯에 그 운을 맞이하는 때에는, 그러나 또 이런 분들이 말년으로 넘어가면서 오십 이후 뭐 요런 때에는 어떤 대체적으로 좀 가정도 안정이 되고 재물도 그때는 조금 안정이 되기 때문에 초년 중년에는 상당히 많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요. 안녕하세요. 이천 일월천궁의 수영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번에 그 댓글 이벤트 해가지고 답변 주는 시간이 있었잖아요.
네. 네. 네, 네.
네, 그래서 이제 질문 한 네 가지를 제가 추려왔어요.
네.
네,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질문이 뭐였냐면요.
음.
팔십이 년생 개띠인데 왜 자꾸 물꿈을 꿀까요?
음.
무슨 꿈일까요?
음.
라고 질문해 주셨어요.
맞아요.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쇼츠 보다가 요 물에 관한 꿈들, 뭐 이제 이게 궁금하다, 이게 무슨 꿈이냐라고 이제 문의 주신 분들을 제가 이제 이렇게 많이 봤는데, 이 물과 관련된 꿈들은 대신에 이제 물을 어떻게 꿈을 꿨느냐가 되게 중요해요. 이제 맑은 이제 물꿈은 재물과도 연관이 있고, 또 이 물꿈을 꿨을 때 예를 들어 거대한 뭐 거대한 파도가 내 앞으로 와서 나를 뭐 덮친다던가 그랬을 때 그 현재의 그 상황 일어나는 일들, 요거를 이제 이게 암시하는 꿈이고, 또 예를 들어 가지고 물꿈 중에서도 뭐 흙탕물, 뭐 지저분한 물, 뭐 요런 꿈들은 자기 현재 일어나고 있는 신변에 관한 일들이기 때문에 뭐 일주일, 삼 일 안쪽으로 차라든가 아니면 뭐 건강이라든가 집안의 우환이라든가 이런 거를 뜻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물과 관련된 꿈은 맑은 꿈은 좋은 거지만 흙탕물이나 흐린 꿈, 뭐 이렇게 뭐 지저분한 꿈들, 이거 이런 거 있죠. 요런 물 꿈들은 상당히 안 좋다. 그래서 그날 어떤 일진을 좀 잘 살펴서 모든 것들을 조금 조심하는 것도 좋고, 요건 어떻게 보면 또 건강과도 관련이 있는 꿈이기도 해요. 네.
아, 되게 물꿈이 많은 걸 가지고 있네요.
네. 그렇죠. 여러 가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어떻게 어떤 꿈을 꿨느냐가 되게 또 중요해요. 물꿈은.
그래서 이제 다음 질문은요.
음. 네.
이일생, 이월달생 삶이 너무 힘들고 퍽퍽한데 왜 그런가요?
음. 네.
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. 라고 질문해 주셨어요.
그죠. 이월 달에 제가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열두 띠 중에 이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를 보면 이게 삶의 고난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풍파도 많고 또 자기 고집도 상당히 강하시고 가정을 지켜도 일부 종사하기가 힘들고 또 사업이든 뭐 또 여러 가지 모든 일들에 고난을 겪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이 사계절로 따졌을 때 이월이 아직은 엄동설한까지는 아니지만 겨울의 끝자락과 봄의 시작점에 있는 것이 또 이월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때는 사실 우리가 먹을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실 굉장히 고생도 많이 하셔야 되고, 특히 초년에 어려움을 겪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특히나 끝자리 생일이 뭐 이월생인 분들, 이일생인 분들, 예를 들어 이월달인 분들, 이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삶의 풍파가 많다. 이제 제가 상담을 해본 결과 그래요. 그러나 또 이런 분들이 말년으로 넘어가면서 오십 이후 뭐 요럴 때에는 어떤 대체적으로 좀 가정도 안정이 되고 재물도 그때는 조금 안정이 되기 때문에 초년 중년에는 상당히 많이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요.
다음 질문은 어, 칠십 년 개띠 이십사 년도 너무 죽을 맛이었다.
네. 네.
언제쯤 풀릴까요?
그렇죠. 맞아요. 이게 경술생 개띠분들 특히나 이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용의 해에 오십다섯을 맞이하면서 건강도 잃으시는 분들, 그래서 뭐 수술을 하신다거나 다치신다거나 가정에 여러 가지 좀 우환도 겹치시는 분들도 많았고, 또 어떤 분들은 직장 내에서 구설수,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충돌도 많았고, 여러 가지 하여튼 이천이십사 년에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이 많아요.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의 오십다섯에 이 운에 맞닥뜨릴 때에는 음양이 교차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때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이 시기들을 맞이하게 돼요. 만약에 이때 삼재가 만약에 겹쳤다, 또 삼재가 아니더라도 오십다섯에 그 운을 맞이하는 때에는 상당히 모든 것들을 굉장히 조심하고 잘 넘어가셔야 돼요. 고비를 굉장히 좀 잘 넘어가야 되는 게 이십사 년 경술생 개띠였으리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, 다행인 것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개띠분들이 또 새로운 출발점에 와 있어요. 그래서 또 어려움이 또 지나고 하반기부터 이 운이 굉장히 좋은 운에 와 있기 때문에 개띠분들 화이팅 하세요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댓글로 또 이게 궁금한 점 올려주신 분들 오늘 또 이렇게 갈증이 해소되셨는지 모르겠지만, 또 앞으로도 이렇게 요 쇼츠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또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